안녕하세요, 백마입니다. 어, 전시된 석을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같이 감상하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노을석입니다. 노을석. 노을석. 자, 이거는 차돌. 차돌에 노고수 목수림이 잘 들어갔죠. 자, 요거 뒤에 있는데 뒤에 거는 제가 좀 찍기가 뭐하네. 이거는 요건 뭐 용문양이 들어가 있는 건데 차돌에 어, 일단 이렇게만 찍어 보겠습니다. 자, 요거는 요거는 나무, 매화나무에 새들이 이렇게 어, 쭉 앉아서 있는 모습입니다. 아, 요 뒤에 거는 태양, 태양석이고요. 앞에 거는 요거는 이제 수감석. 그래서 수감석이 많이 귀하죠. 그래서 수감석 뭐 좀 그림 나오는 거 보려 그러면은 진짜로 하늘의 별 따기예요. 수감석이 없습니다. 이 수감석이 왜 없냐면은 저 오대천에서 그 댐을 막아놔 갖고 돌이 너무 오지를 못해요. 그래서 현재 강 쪽에 있는 바닥에 강에 있는 석 외에, 소장자 외에는 이 수감석을 볼 수가 없어요. 저희도 뭐 한 이 년여 동안 정선으로 탐석을 가지만 지금 보기 많이 힘듭니다. 아주 귀한 석이에요. 이것도 수감석이고요. 저 뒤에 건 호박 현동 건데요. 뭐 칼라가 아주 잘 들어갔습니다. 아, 뭐 치우고 자세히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여의치 못한 점을 양해해 주시고요. 아, 요런 게 있구나 하고 같이 공감해 주면 고맙겠습니다. 아, 요거는 양양돌이에요. 양양돌. 양양돌. 쭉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쭉 비춰 드릴게요. 뭐 제가 동영상을 잘 못 찍어 갖고 그냥 있는 대로 그대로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뭐 언제 시간 되시면은 어, 어, 저 충주에 있으니까 충주에 오시게 되면 한번 연락 주시면은 시간이 맞으면은 방문하셔갖고 같이 이렇게 구경도 하시고 그러면 좋겠습니다. 아, 요것도 수감석이에요. 수감석. 수감석. 네, 여기 다 수감이에요. 백수감. 꽃이 아주 잘 폈죠. 이런 거는 백수감에.
이건 뭐 제가 이제 호칭하는 게 심사입니다. 이게 심사입니다. 이것도 수감석인데. 자, 요거는 간통석. 간통석이고. 뒤에 건 뭐 노을석인데, 뭐 뒤에 있으니까 보기가 좀 그러네요. 음. 요건 저 석포, 석포 매화석. 예, 호박석에 거북이 한 마리 들어가 있죠. 잘 생겼습니다. 좀 수마 좋고 모암 좋고. 어, 그 다음에 그 밑에 거로 한번 가볼까요? 밑에 거로. 아, 그래서 뭐 사이드 쪽에서 잘 안 보이네, 그죠? 일단 뭐 보이는 것만 예, 보고. 예, 이거 포도석. 어, 중국 포도석이에요. 포도석 치고는 아주 잘생긴 석이에요. 어, 뒤에 거 내린천. 내린천도. 정선, 목석. 이것도 수감석이고요. 예, 이건 나무가 하나 잘 들어갔죠. 예, 이건 해석이에요, 해석. 월화상경. 아, 밑에까지 보여주면 좋은데 앞이 가려져 갖고. 수림석. 아, 좋습니다. 아주. 수감. 네. 물을 뿌리다가 이제 말라갖고, 여기 이제 청자석인데요. 네. 청자석. 그래서 뭐 청자석 보기 힘들어요. 조금 뭐 생겼다 그러면 진짜 힘듭니다. 청자석도. 뭐 청자석이 아, 여러 석질이 있어요. 뭐 요런 석질도 있고, 어, 요런 석질도 있고. 홍매화로 잘 들어갔죠. 일명 요거는 청자석인데, 어, 제가 이름을 지은 게 요거는 찔레꽃, 찔레꽃이 폈다래. 찔레꽃을 졌고, 요거는 홍매화로 아주 잘 들어갔어요. 네, 요거는 호박석의 수림 잘 들어갔죠. 청풍 거예요, 청풍. 요 뒤에 것도 수림이고. 그리고 좀 밑에 거 한번 볼까요?
진짜 그, 뭐 기분 전환 한번, 기분 전환 한번 해보실래요? 기분 전환? <laughs> 기분 전환 한번 해보세요. 이게 저 정선 학교 고목나무에서 캐갖고 이렇게 조각을 한 건데 아주 섬세하게 잘 해놨어요. 이게 오동나무예요. 이 밑에 받침도 원, 원통이에요. 갖다 붙인 게 아니고 이 원통, 원통으로 다 이렇게 조각을 한 거예요. 여인상인데 아주 뭐 이쁘게 잘 나왔죠. <laughs> 어, 실례 한번 하시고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염주는 여기다 거는 게 아닌데 내가 여기다 걸어놨어요. 이거 염주는 여기 사이사이에다 이렇게 걸어야 돼요. 근데 자대를 짜야 되는데 아, 시간이 없어갖고. 그죠? 쪼꼬 덕산 쪼꼬. 네, 수감 보라상자 수감석이 수감석. 흑룡 역석, 이건 역석이 역석. 내린천, 내린천 거. 어, 수감. 어, 노, 학이 한 마리 있죠. 뭐 제가 이렇게 일일이 설명 안 해도 잘 아실 거예요. 이래 보면 설명 안 해도 뭐 이래 보시면 <laughs> 뭐 잘 찍어야 되는데, 아, 장소가 좀 협소하다 보니까 돌도 막 이 뭐 몇 개 이렇게 올려놔야 되는데 막 충충충이 올려놨어요. 다이가 부족해 갖고. 자, 짜게 됐죠. 제가 뭐 일일이 설명 안 해도 네 보시면 아실 거예요. 뭐 일일이 설명해 주면 좋은데, 아, 제가 그냥 한번 이렇게 비춰보고 찍어보고 또 뭐 관심 있으시면은 어, 연락, 연락 주시면은 제가 자, 자세하게 이 태극도 참 오래된 돌이에요. 연락 주시면은 또 뭐 자세하게 설명드리고, 네. 천천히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 다 판매되는 돌이에요. 노을석, 좋죠, 노을석. 음, 대야석, 용, 뭐 앞에 거든 다 소품들이고, 소품들이. 예. 아, 뭐 또 갑자기 또 있는데 여기까지만 보여드릴게요. 어, 뭐 하나만 더 보여드릴까요? 음. 진달래석. 이 지장천 진달래예요. 청자 진달래석. 네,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고 다음에 또 아, 기회 되면 잘 해갖고 할게요. 감사합니다. 백마였습니다.